사랑합니다. 자, 오늘 화요일도 우리 학개서 이 장 일 절 구 절 말씀을 우리 살펴볼 터인데요. 멈춰있던 성전, 그 성전을 다시 한번 학개 선지자를 통해 재건하려는 하나님의 영적인 움직임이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합니다. 여러분, 성전을 짓는데 방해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강 건너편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방해하기도 하지만 성전을 짓는 가운데 사람들의 마음이 무너집니다. 이전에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은 화려한데 지금 스룹바벨을 통해 짓는 이 성전은 초라하기 그지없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낙심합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보여지는 화려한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성전 가운데 임하는 것이 중요하다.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귀중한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하죠. 구 절 말씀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. 하나님이 임하는 이 성전이 솔로몬의 성전보다도 더 귀하고 영광스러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오늘 화요일 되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